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우노큐브 호매틱스 동글은 4K HDR 스마트 TV 셋톱박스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할인 중이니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위캐스트 무선 미러링 MHL 동글 K5는 듀얼 코어로 성능이 뛰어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우노큐브 호매틱스 동글 G는 4K HDR 지원으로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2위입니다. 구글 크롬캐스트는 4K 및 1080p HD 스트리밍을 지원하며 고품질 미디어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샤오미 안드로이드 TV 스틱 4K로 놀라운 화질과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78,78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확인해보세요.